지금 많이 오른 에이치비엠이 아직 더 갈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유진투자증권 구독자 여러분, 챔피언스 라운지 금융센터 김민기 피비입니다. 올해 들어서 정말 꾸준하게 강한 섹터를 하나 꼽자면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반도체를 떠올리실 겁니다. 오늘은 반도체 섹터의 흐름을 읽어보고 아직도 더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올해 반도체 섹터를 이끈 대표적인 키워드는 에이치비엠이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엔비디아 퀄리티 테스트 통과 이후 강한 시세를 내주었고, 삼성전자의 경우 상대적으로 약한 흐름을 보여주다가 최근 엔비디아 퀄리티 테스트와 관련한 리스크를 털어낸 후 오랜만에 팔만 전자에 등극하면서 지수를 견인했는데요. 이 두 대형주 이외에도 많은 에이치비엠 관련주들이 시세를 내주고 있습니다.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자면 디램의 고성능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데이터가 전송되는 길을 넓힌 왕복 십육 차선 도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로의 폭이 좁은 기존의 디램들을 이어붙여서 넓힌 건데요. 메모리 대역폭이 넓을수록 지피유와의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반응하는 시간이 감소하고 이는 곧 성능의 향상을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에이치비엠의 구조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디램을 여러 개 쌓아서 연결하고 이 칩들끼리 커뮤니케이션이 되면서 굉장히 빠른 전송 속도를 보유하게 되는 건데요. 전송 속도만 빨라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레 발열과 전력 소모가 감소하게 되면서 효율도 좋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좋은 에이치비엠의 단점은 만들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공정의 난이도가 높고 비싸다라는 건데요. 디램을 수직으로 적층해야 하는데 높게 쌓지만 또 얇게 쌓아야 하는 기술적인 문제가 존재합니다. 보다 자세하게 공정을 설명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램을 쌓고 이 적층된 디램에 구멍을 뚫고 구리를 넣어서 이를 납땜하여 이어붙인 것을 마이크로 범프 구조라고 하는데요. 이 범프들끼리 붙이는 과정을 통해서 에이치비엠이 탄생하게 되고 이 과정을 수행하는 장비가 많이들 들어보셨을 티씨 본더 장비입니다. 국내에서는 최근에 한미반도체가 티씨 본더 장비 업체 중에서는 주가면에서 가장 승승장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후공정이 중요한 산업이다 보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부터 파생되는 수급이 장비와 소재주들까지 확산되면서 섹터 전반을 이끌어왔는데요. 이쯤에서 궁금하신 점이 하나 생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오른 에이치비엠이 아직 더 갈 수 있을까? 답변을 드리자면 차익 실현 매물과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임은 맞으나 에이치비엠 시장은 이제 시장의 초입부고 아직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충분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갈 수 있는 영역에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되는데요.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에 나아가야 할 과제는 바로 대량 양산입니다.
그 과정에서 필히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 수율을 잡는 건데요. 에이치비엠의 경우 현재 수율이 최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선인데 D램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수율까지 따라 올라와 줘야 하고, 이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테스트 과정을 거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과정에서 또 투자 아이디어를 잡아야 하는데요. 에이치비엠의 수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소모되는 테스트 소켓과 관련된 기업들이 그 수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티씨 본딩 공정과 관련된 기업들도 계속해서 보셔야 할 것이, 에이치비엠의 기술 로드맵은 결국 얼마나 많이 쌓느냐가 중요한 상황입니다. 기존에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 납품했던 제품이 팔 단 이십사 기가바이트였는데 이번에 삼성전자가 개발에 성공한 제품이 십이 단 삼십육 기가바이트였습니다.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더 고도화된, 더 고성능의 에이치비엠 수요가 늘고 있음을 시사하는 건데, 더 높게 쌓을수록 그 과정에서 뒤틀림이 발생하고 수율이 저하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욱 티씨 본더 장비의 중요성이 대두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이치비엠이 등장하기 이전에 반도체 하면 모두가 떠올리셨을 D램과 낸드 플래시 시장의 turnaround 기대감도 반도체 업황에서 고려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재고 수준이 줄어들면서 가격 반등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일 분기 호실적이 기대되는 만큼 반도체 섹터의 훈풍은 당분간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되기에 계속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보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